내 차에 이런 디스플레이가 있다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말 안 들으면 싹 닫아버려도 되고요. 독일 뮌헨의 아이에이에이에서 만난 삼성 디스플레이 이야기인데 지금부터 구독 누르고 함께 보시죠. 이렇게 생긴 예쁜 디스플레이, 저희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죠. 바로 미니에 들어간 그 디스플레이입니다. 오엘이디로 만들어서 아주 또렷하게 잘 보이고요. 동그랗게 만들어서 미니의 정체성과도 딱 맞아떨어지던 그거. 너무너무 예뻐서 뜯어다가 태블릿으로 쓰고 싶다고도 말씀드렸었죠. 근데 그걸 독일 뮌헨의 전시회에 가서 보게 됐습니다. 원래 제작자를 찾았다고 할까요? 여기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부스인데 동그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 눈이 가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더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접혀요. 심지어 이게 접히는 폴딩이 아니고 롤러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 족자 말리듯이 돌돌돌 말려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뒷좌석 앞에다가 아이가 탈 때는 딱 열어놨다가 뒤에 사람이 없다 그러면 돌돌 말아서 접어둘 수 있는 거. 아, 이거 정말 획기적이지 않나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일단 시연만 해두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자동차 제조사와 부품사 간의 협약이 있어서 이런 거를 언제 어디에 어떻게 사용한다 이런 얘기는 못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접을 수 있는 디스플레이는 아마도 자동차에서 활용도가 진짜 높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아래로 내려와 있다가 작동을 하면 위로 올라가면서 더 커지는 방식, 이거 정말 좋아 보이죠? 이게 삼성의 접는 스마트폰과 같은 원리긴 한데 좀 더 크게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를 타고 운전할 때에는 접혀서 작게 되어 있다가 멈춰서 영화를 감상하고 싶다 그러면은 위로 쑥 올려서 더 큰 디스플레이로 보는 거죠. 초기에는 이런 것들이 좀 비싼 부품에 속하기 때문에 현대나 기아에서는 보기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비싼 차에 먼저 들어가겠죠. 그래서 독일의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브랜드들이 눈에 띄어야 될 텐데 이곳 뮌헨은 비엠더블유의 본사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서 두 시간 반만 가면 나오는 슈투트가르트는 벤츠와 포르쉐의 고향이니까 삼성 디스플레이처럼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에서는 이런 곳에서 적극적으로 홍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마도 여기 나온 디스플레이들은 제 생각엔 이, 삼 년 내에 신차에 적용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상상해보자면 뭐 이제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에 천장에 접혀있는 그 큰 디스플레이, 이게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 대신 천장에 붙어있다가 돌돌돌 말려 내려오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생각만 해도 재밌는 미래예요. 지금까지 독일 뮌헨에서 MOVE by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